물질이란 무엇일까요? 공간의 일부를 차지하고 질량을 가지며 다양한 자연현상을 일으키는 실체, 세상의 만물을 구성하고 있는 기본 단위, 우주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것, 존재의 근본이고 본질, 우리 몸도 물질이고 우리 마음도 물질이고 우주도 물질이다. 의자를 구성하고 있는 플라스틱도 물질이고 나무도 물질이며 금속도 물질입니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물질의 수는 얼마나 될까요? 현재까지 등록된 물질은 약 일억 삼천칠백만 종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럼 이러한 물질을 이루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쿼크와 미세하고 가벼운 기본 입자들, 즉 소립자, 경입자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쿼크와 경입자들이 양성자와 중성자를 만듭니다. 양의 전하를 가진 양성자와 전하를 가지지 않는 중성자가 결합해서 원자 핵이 되고요. 원자 핵과 전자는 원자를 만듭니다. 원자는 물질을 이루는 가장 작은 단위가 되죠. 원자들이 결합하면 분자가 되죠. 분자는 물질의 특성을 가장 잘 보여줍니다. 세상의 모든 물질을 이루는 것은 원자와 분자가 됩니다. 그럼 원자의 세계는 얼마나 작을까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수소 원자의 크기는 대략 백억 분의 일 미터, 일 밀리미터를 천만 번 나눈 크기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밀리미터라고 합니다. 상상이 가세요? 지구와 탁구공, 그리고 탁구공과 수소 원자의 크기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연필로 원자의 개수라고 쓰고 마침표 점 하나를 찍어 보겠습니다. 그 점 하나에 대략 칠조 오천억 개의 탄소와 수소 원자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원자의 세계가 얼마나 작은지 상상이 가시죠? 원소란 무엇일까요? 근본이 되는 물질로 한 종류의 원자만을 가지며 화학적으로 더 작게 분해되지 않는 물질입니다. 원소의 성질은 원자의 구조에 의해서 정해지는데요. 원자 핵을 이루는 양성자 수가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와 같이 양성자 수에 따라 원소가 구분되죠. 양성자 수가 한 개인 것을 수소, 여덟 개인 것을 산소, 스물여섯 개인 것을 철이라고 합니다. 양성자 개수에 따라 원자 번호와 순번을 매기고 화학 기호와 원소 이름을 붙여서 백십팔 개 원소를 정리한 표가 바로 원소 주기율표입니다.